헐.
쑥. Nice.
아, 나 이틀 동안 안 해서 그래. 진짜로.
하나, 둘, 셋. 쑥.
적배 적배.
뭐야?
적배 오퍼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저리 비켜!
이거는 빈 거 같은데?
또 있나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순간 긴장할 뻔했네.
나.
저리 비켜!
아, 왜 안 죽어? 117.
연막탄 투하. 독장막 작동. 여기 자극제 간다.
독성 부착 작동. 설치 완료.
장난 끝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익히는 게 좋을걸.
공이에요. Nice.
나이스. 아이고.
익히는 게 좋을걸.
어? 고쳤나 이거? 에이, 그럴 리가 없지.
이쪽이야. 여기야. 이쪽이야. C지점 적 다수 발견.
꺼져.
어? 핑에 있어요. 차고에.
있다.
치유해줄게.
처치 완료. 독장막 작동. 독성 구체 작동.
저리 비켜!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B 들어간 거지. B 들어간 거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제 누가 사냥꾼이지?
재장전 중.
연막 좀 쳐주세요. 연막 좀.
총 발견.
여기 자극제 간다. 조심해라.
패스 없어요.
스파이크 설치.
독성 구체 작동.
연막탄 투하.
설치 완료. 독장막 작동. 차이가. 독성 해제.
아, 이게 없어.
15초. 피닉스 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닉스 49 넣었는데.
독성 구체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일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직접 하는 수밖에.
상대 밴달 2개 뺐다. 나이스.
마샬한테.
브리치 어디 가니?
독성 구체 작동.
설중 브레이킹 빼야 돼요.
설치 완료.
이거 각폭 안 와?
독성 해제.
재장전 중.
바로 해야겠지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뒤로 오겠다 바이퍼.
지금 써야 돼. D D D D D.
독성 구체 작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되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독방출 중단.
오, 됐다. 뭐야? 아, 지리네 진짜.
클러치.
아이고야. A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독성 구체 작동.
자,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독장막 작동.
앞쪽 정찰 중. 적을 발견했다.
독장막 해제.
재장전 중.
제거 완료.
뭐야 얘.
스파이크 설치.
시작 지점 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독성 구체 작동. 스파이크 해체 완료.